모습이 너무 웃겨서.
아, 찍지 마!
아니, 얼굴은 안 나와. 이게, 이거 층층이 이거 보면
커피 좀 타주래?
어? 바리스 엄마 바리스타 꿈을 우리 집에 <laughs> 이루어줘.
야, 바리스타가 자격증 취득하러 갔다가 커피 하루 하루 한 세 잔 먹고 집에 와서 미쳤어.
예.
뚜껑 열려가지고 잠을 못. 그 다음에 바리스타가 저 자격증 못 땄다.
엄마.
커피도 못 먹는 게 뭐 바리스타 자격증.
야, 그래도 우리 집에서 지금 바리스타잖아. 엄마가 내 건이 건이 커피 만들어주고 나 내 커피도 갖고 오고.
그거야 그거야 주먹구구 바리스타.
언니, 언니
야, 커피 두 잔 해봐.
어,
어?
갖고 와?
얼음 얼음 넣어서?
어, 아니.
엄마, 언니가 두 잔 해야지.
아, 두 잔씩 한 잔 뭐 한 잔에 두 저게. 알았어. 그래서 어 어.
엄마, 언니가 오늘도 고등어 굽냐고 말이 많아.
아니, 야, 고등어도 굽고 저, 저, 소, 소고기도 있다.
<laughs>
어쩔래?
언니 건 이십 퍼센트야. 나는 삼십 퍼센트 먹었어. <laughs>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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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퍼센트 할인된 거 더 더 오래된 거 먹었다고.
아니다. 그건 아니다. 그거는 야, 커피 해줘?
어. 김강순 여사, 바리스타의 꿈을 여기서 지금 우리 집에서.
두 잔씩? 예, 두 잔씩. <laughs> 시끄럽다.
김마당 여기 여기 이름 뭐야? 별다방이야? 봉속다방?
어?
봉속이다방? 광순이다방? 뭐야?
순이 내봐.
순이다방이야?
에, 에.
어, 순이다방 커피 좀 타와.
아, 알았어요.
엄마 나 얼음 얼음 한 다섯 개 바로 마시게.
알았어. 같이 넣어?
응.
다섯 개 넣으라고?
아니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많지, 많이 안 필요하다는 거야.
쉬라고?
고등어가 있는 거 보니까 우리 송옥선이가 왔구만.
됐어.
왔구나.
다섯 개.
왔어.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감자가 어찌, 어쩜 이렇게 감자가 맛있냐?
어우, 너무 맛있겠다, 엄마.
진짜.
음.
언니 하나 먹었어. 아니, 가, 감자가
어이.
왜?
시끄럽어.
너 오늘 출근하는 날이야?
시끄럽어.
시끄럽단다. 한 잔 더 떠야 돼.
응.
죽을 수도 있어.
두 잔 났어. 좀 있으면
죽을 수도 있어.
잘 갔다 왔니? 야, 고건이.
잘 갔다 왔네.
고나, 이모가 너한테 부탁 한번 할게.
그만 찍어줘.
안 찍어 너 얼굴. 고나, 이모가 하나만 부탁할게.
뭔데?
너가 만약에 정말 힘든 일이 생겼어. 뭔가 사고를 큰 걸 쳤어. 아무도 도와줄 수가 없어.
조용해. 조용해, 닥쳐.
건아, 그러면은 무조건 경찰서라도 가.
엄마 차 살 건데 한 사람당 오백만 원씩 차출하기로 했거든?
경찰서.
할아버지까지?
응.
경찰서 가래.
오백만 원씩 입금해.
<laughs> 경찰.
가족이 있는데 뭐 경찰서.
일주일 줄게.
응?
야, 차, 차 오백만 원씩 벌.
야, 건아, 이모, 이모가 얘기하는데 너 너무 힘들고 도저히 내가 뭐 엄청 큰 잘못을 했어. 코인 투자를 해서 내가 실패를 했어. 응? 그 이모나 할머니가 너를 뭐라고 해?
야, 빨리 해. 막 그냥 놔둬.
응?
아, 시끄러워.
알았지 엄마? 대출 받아가지고 차 살
어.
응?
거니까 오백만 원씩만 지원해.
야, 무조건 경찰서가 살려달라 그래.
야, 차 렌탈 하는데도 그 사람들이 기스 내가지고 저 렌탈하는 사람들 바가지 씌운단다.
응?
잘 보고 해야 된대, 렌탈 보고. 아니, 그래도 저, 저, 니네가
이거 누구 노래니?
아유, 우리 김광준 씨를 믿는 사람이 예수님밖에 없다.
<laughs> 왜? 예수님이 뭐라 그랬는데?
세상에 저렇게 불신이 가득해서야.
야, 이건 연두 주고 이거.
엄마 <laughs> 뭐라 그래서 건이한테?
아, 그거 너무 진해.
건이가 뭐라 했는지 알아?
뭐라고? 예?
너무 진하다고.
제가 두 잔 하라 그랬잖아.
우리 김광준 씨는 세상에서
얼음을 더 넣어야지.
아, 어.
믿는 게 예수님밖에 없다.
엄마 건이가 뭐라 했는지 알아?
세상에 아주 불신덩어리야.
세상에 불신 불신천국이야.
뭐라고?
<laughs> 엄마가 아무도 믿지 마라 그러니까 제가 엄마가 믿는 거는 예수님밖에 없.
생각 못해 그렇게 살면.
무슨 소리야?
사회 나가서 어떻게 살려 살, 다 의심하고 살면 사회에서 어떻게?
아, 내가 뭐라 그랬게? 내가 말도 안 했는데.
다 의심하라면.
<laughs> 엄마가 내가 얘기해봐. 그대로 말해볼게.
어.
야, 친구랑 음료수 마시다가 화장실 갔잖니.
<laughs> 빨리 와.
그럼 다시 와서는 그거 마시지 말아라. <laughs> 거기다 못 하나 쓸 수도 있다. 했어 안 했어?
야, 이게 이게 네 잔인가 보다. 아니, 두, 두 잔이야 이거.
아니 순이다방.
어.
차도 렌트한다니까 기스 내놓고
렌트가 요즘에 티비 나오는데 렌트 회사가 일부러 기스난 거를 저 상대편한테 안 알,
아 기세 아 지금 그 얘기한 거야? 응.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안 알린대. 그래서 그걸 다 보고 얼른 갔다 와.
애기들 <laughs>
어우 시끄러워.
거기 얼음 넣어주래? 응? 어, 거기 가서 고기 구워 먹자. 얼음 줘? 여기 있다. 이거 얼마나 <laughs> 두 팩 내놨다, 두 팩.
내가 요즘 안 올렸더니 언니가 집에 뭔 일 있나 했대.
그랬대?
<laughs> 어. 봐봐. 이거는 봐라. 이십 퍼센트야 할인이. 언니가 더 좋은 거 먹는 거라고.
아유, 좋은 게 아니야. 당일로 해서 그, 그 사람들 저, 저 세일하느라 큰
야, 난 좀 전에 그랬다. 또 나만 고등어구만.
누가 뭐래?
<laughs> 나만 고등어구만.
야, 고등어는
자기도 소고기 좋아하는데.
고등어가 얼마나 비싼데?
<laughs> 언니 고등어 진짜 비싸.
야, 아유, 나 참, 자, 제가 참.
자가 아직 뭐 몰라 엄마.
엄마 고등어 좀 한 산 사와봐라. 쉬운 게 있나? 이게 맛있는 거 샀어.
나는 삼십 퍼센트짜리 먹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언니가 나한테 전화 왔어. 나도 삼십 퍼센트 돼, 돼도 되니까 나도 쇠고기 먹고 싶다고 이런 거야. 그래서 내가 웃겨갖고.
아이 웃긴다.
안 그래도 언니 거 사놨는데 그지 언니 안 왔잖아.
이거 보내려고 그랬거든.
맞아.
아 이거 아니야 다른 거. 이런 건데 보내려고 그러고 우리가 먹었다 내가 안 돼.
근데 이게 더 좋은 거야. 이거 이십 퍼센트짜리야. 그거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는 더 맛있어서 그런 거야.
말도 안 되는데 똑같은 건데 뭘 그래.
근데 외제야.
야, 선생님이 그 핸드폰 너가 해주래.
응, 왜 줘? 뭐래?
내려올 수 있다고.
얘 오토바이
에스케이피야?
안 물러봤니? 아니 꺼지래. 내가 말했잖아. 에스케이피 아니면 꺼지래. 이거 해동시켜. 점심 때 와서 먹을 거니까.
알았어.
해동은 그냥 저절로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야, 너 갈 때 기름, 들기름 하나 가지고 이만 오천 원 주고 샀어.
단정한 엄마와 그렇지 못한 딸내미. <laughs> 단정한 엄마와 그렇지 못한 딸내미.
왜? 그래서 엄마
<laughs> 무릎 팍 이렇게 넘어지기만. 단정한, 항상 단정한 여자와 항상
지금 어떠나? 아니 무릎팍이 어, 무릎팍이 어떠나 좀 봐.
엄마 딸내미, 엄마 딸내미, 엄마 딸내미.
어? 어. 무릎팍 걔 다 났나 보라고.
어, 무릎 팍 괜찮아. 다 났네.
안 왔어? 아유 고생도 고생도. 아유. 이거 아주 양념 넣을까?
아 너무 어 들기름 넣어.
그냥 맹고기 먹지. 응.
엄마 나 아빠.
들기름?
응. 아버지! 오랜만에 가족들이 다 모여서 시끌벅적하게 이야기하다가 웃고 떠들고 뭐 이러다 보니까 아버지 생각이 나네. 아버지도 같이 그 자리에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빠! 딸내미, 딸내미가 있수! <laughs> 우리가 있수! <laughs> 혼자가 아닙니다.